이게 등산 가방인데 되게 소재가 좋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엄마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다 채워놓을 수 있어요. 엄청 크죠? 그래서 일박 이일 등산 갈 때나 이박 삼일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이렇게 제 지퍼를 열어서 꺼낼 수 있거든요. 여기 안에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많이 안 넣고 가벼운 산 등산하실 때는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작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아까처럼 크게 하-, 하셔도 되고, 난 요런 느낌 좋다 하시면 이렇게 밖으로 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안으로도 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더 가방이 깔끔해지잖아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 옆에는 이제 뭐 물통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장소도 있어서 너무 좋고, 여기는 이제 뭐 겉옷 같은 거 이렇게 하셔도 좋고, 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밑에도 이렇게 있어서 뭐 침낭 같은 거 이렇게 한 개 더 하셔가지고 해도 되고, 진짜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실용성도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양은요, 이렇게 롤업을 해서 가방 모양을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롤업을 해서 이렇게 아래쪽에 이거 채워주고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양쪽 옆에도 이렇게 후크가 있어요. 그래서 채워주시고 아래쪽에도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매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뭐 옷이나 돗자리 침낭을 넣을 수도 있고, 일단 주머니도 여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스트랩은 옆으로 이렇게 조절 가능해서 편리하게 여기 보관할 수 있는 스트랩이 아래쪽에도 있답니다. 가방 구성이 정말 꼼꼼하게 잘 돼 있어요. 등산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벼운 여행을 다닐 때도 편하게 메고 다니기 좋답니다. 그리고 등산할 때는 이렇게 가슴끈을 조절해서 착용하면 이제 더 착용감이 좋고, 여기 D링도 있어서 뭐 필요한 열쇠고리나 뭐, 네, 걸고 싶은 걸 걸고 다니셔도 돼요. 그리고 끈 조절도 이렇게 쑥 당겨서 간편하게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 휘슬이 있거든요. 그 위험한 상황이나 그런 게 있을 때 할 수 있어요. <laughs> 소리도 되게 크네요. 여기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만큼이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남아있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한 개 더 있고 여기로 꺼낼 수도 있어요, 물건을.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여행 다니면서 노트북 들고 다니는 거를 네, 일상처럼 하고 있는데 여기 노트북이 이렇게 들어가요. 대박이죠. 그리고 이런 겉옷 같은 것도 만약에 음, 등산하다가 넣고 싶으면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여기도 이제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넣기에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카드 지갑이나 그런 거 넣고 다니시기에도 좋고 이렇게 크게 하고 다니셔도 되고 겉옷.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그 쪼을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서 침낭 같은 거 일 박 이 일로 그 등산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엄청 가방에 수납 공간이 크거든요. 근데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짐까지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도 너무 지금 고무가 쫀쫀하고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꺼내서 이렇게 꺼낼 수도 있어요. 이제 뭐 간식 같은 거나 네, 옷가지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지퍼가 요렇, 여기도 달려 있어서 위에 거 꺼낼 때는 위에 거 하면 되고 밑에 거를 좀 꺼내고 싶다 하면 요렇게 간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진짜 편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편리성이 좋은 거는 디자인이 안 이쁜데 이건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서 모든 것을 다 잡은 가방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가방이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엄마 가방에는 뭐가 많이 들었는데 무거워도 되게 편하죠? 가방 자체가 음, 물통도 이렇게 바로 꺼낼 수 있어서 물도 막 마시기 좋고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게 고무도 되게 잘 돼 있네요. 많이 넣어도 좋고 작게 넣어도 좋고 이제 그 안에 넣는 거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어서 매일매일 디자인이 다른 가방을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엄마는 검정색, 그리고 저는 하얀색으로 선택했는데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 모두 예쁜데 어, 일단은 블랙은 때가 안 타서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흰색도 소재가 때가 잘 타는 소재가 아니라 이게 방수도 잘 되고 때가 잘 안 타는 스타일이라서 화이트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등산할 때도 여행할 때도 일상에서도 실용성을 갖춘 등산 가방 추천합니다.